한 치의 곡선을 용납하지 않는 직진의 향연 G바겐, 산전수전 만렙의 여유로운 카리스마 디펜더. 이 두 차량은 독일과 영국의 밀리터리 베이스 모델이자 월드클래스를 대표하는 오프로더입니다. 기본 스펙의 랭크가 다르기 때문에 직접 비교는 불가하여 같은 오프로더 차량이지만 각 차량 디자인에 따른 지향성과 방향을 가볍게 짚어보고 오프로더 특성에 맞춘 시승 느낌을 중점으로 다뤄봤습니다. 모터매거진 포커스 AMG G63과 디펜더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고맙습니다. 시승차 스펙입니다. G63은 V8 터보 가솔린 엔진에 9단 자동 변속기를 조합, 최고 출력 585마력, 최대 토크 86.6을 발휘합니다. 연비는 5.9, 가격은 2억 1,480만원입니다. 디펜더는 직렬 4기통 터보 디젤 엔진에 8단 자동 변속기를 조합, 최고 출력 240마력, 최대 토크 43.9를 발휘합니다. 연비는 9.6, 가격은 9,180만원입니다. G63 차량 색상은 올리브 메탈릭, 실내는 레드 블랙 투톤이 적용되었고, 디펜더 차량 색상은 아이거 그레이, 실내는 에보니 투톤이 적용되었습니다. 차폭은 G63 1985, 디펜더 1996mm, 차고는 G63 1975, 디펜더 1967mm, 길이는 G63 4880, 디펜더 5018mm, 휠베이스 G63 2720, 디펜더 3022mm로 차고를 제외한 전체 크기에서 디펜더가 큽니다. G63은 29540R 22인치 굿이어 타이어, 디펜더는 25560R 20인치 굿이어 타이어가 장착되었습니다. 딱딱함이 묻어나는 G바겐은 차량의 그 어디를 둘러봐도 디자인을 위한 요소와 가니쉬를 찾아볼 수 없는 밀리터리 스펙 그 자체입니다. 반면 실내는 벤츠의 럭셔리 DNA를 이식하되 최소한의 밀리터리 스펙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어떻게 보면 이런 이율배반적 특성이 대체 불가한 G63의 매력으로 자리잡아 이를 추구하는 매니아 성향의 유저들에게 강한 매력을 어필했다 할 수 있습니다. 디펜더는 G63에 비해 다듬어지고 상대적으로 부드러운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으나 역시 직선 위주의 라인과 두툼한 면 레이아웃을 통해 듬직한 외관을 보여줍니다. 실내는 G바겐과 다른 성향을 보여줍니다. G바겐이 럭셔리에 초점을 맞췄다면 디펜더는 밀리터리 스펙의 간결함과 효율성에 초점을 맞춘 디자인과 소재 레이아웃 패턴을 보여줍니다. 이 점이 베이스와 출발은 같았지만 마케팅에서 추구하는 바가 명확히 다른 두 차량의 성격을 보여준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Driving impression, 먼저 G바겐입니다. 가속 페달을 밟으면 앞머리를 치켜들어 올리고 돌진합니다.
그러겠죠? 지금 힘이 있으니까 그래도 살짝 밟으니까 올라가는 거겠지?
엄청난 토크와 댐퍼 스트로크가 길고 스프링이 말랑말랑한 서스펜션 세팅이 만났을 때 일어난 현상입니다. 분노의 질주에서 본 아메리칸 머슬카를 탄 기분이랄까?
애초에 오프로드는 고려 안 한 거 아닐까? <laughs>
힘은 남아돌고 고속에서도 시원하게 나갑니다.
하려면
차고가 높고 저항이 심한 디자인이라 불안할 것 같지만 걱정할 정도는 아니어서 독일차 특유의 차체가 노면에 깔리는 느낌은 없지만 붕 뜨지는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제 아래쪽 범퍼 쪽이나 이런 쪽은 도장면이 아니라 플라스틱이나 뭐 이런 재질로 이렇게 좀 해놓으면 좀 다 도장면이잖아 지금.
또한 windshield가 바짝 서 있어 풍절음이 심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조용합니다. 사이드미러 형상도 매끈하게 빚어놓고 이중접합 유리를 사용한 노력의 결과입니다.
너무 부담스러워. <laughs> 이걸 어떻게
G바겐 하면 배기 사운드죠. 폭발적인 전진에 중저음의 배기 사운드가 더해져 운전자는 박진감이 터져버리죠.
네,
환경 규제 때문에 촘촘한 촉매를 사용하다 보니 이전 세대 대비 배기 사운드가 약해진 것은 사실이나 여전히 매력적인 목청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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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브레이크 시스템은 섀시와 출력을 다루기에 살짝 부족합니다.
네.
일상생활에서는 부족함을 느끼지 못하지만 조금 적극적으로 달릴 때는 2.5톤의 차 무게를 감당하지 못합니다.
아, 여기서 좀 빛을 발하네. 그 prime body라는 게.
간단하게 패드만 더 공격적인 것으로 교체해도 이 문제는 해결될 것 같습니다.
네. 어.
브레이크 steer는 잘 억제했고 nosedive 현상은 심하지 않습니다. 코너를 돌면서 제동을 걸어도 차체가 안으로 말리지 않으며 페달의 스트로크는 길고 담력은 약한 편으로 깊고 강하게 밟을수록 강한 제동력이 배가 되는 특성이 있습니다.
예전에 그 랭글러 이렇게 해도 될는지 모르겠는데 랭글러 탈 때는 진짜 신기해. 여기서
디펜더입니다. G바겐과 달리 디펜더의 심장은 4기통 2리터 디젤 엔진입니다.
그냥 스프링이겠죠?
최근 8기통 디펜더가 공개되었지만 시승한 디펜더는 디젤차입니다.
그러면 제 내구성이
변속기는 ZF의 8단 자동 유닛으로 폼 롤을 위한 2개의 로우 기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디펜더의 매력은 powertrain입니다.
음,
시동을 켜도 디젤 특유의 소음과 진동이 잘 억제되어 있어 부드럽습니다. 디펜더는 왠지 시끄럽고 덜덜거려도 용서될 것 같은데 전혀 그렇지 않으니 고맙습니다.
아, 되게
이 정도로 부드러운 디젤 엔진이라면 가솔린만 고집하는 소비자에게도 매혹적일 거라 생각합니다. 퍼포먼스도 기대 이상입니다. 큰 차체를 작은 디젤 엔진으로 이끌지만 가속 페달을 밟아보면 생각보다 엔진 반응이 빠르고 쭉쭉 치고 나갑니다. 공차 중량이 G바겐과 비슷한 2.5톤 정도인데도 힘은 전혀 부족하지 않습니다.
스무스하게
보통의 교통 흐름을 따라가며 추월도 용이할 것 같습니다. 고속에서도 힘이 부족하지 않고 고속 안정감도 만족스러웠습니다.
어,
Tread 형상이 거친 오프로드 성향의 타이어를 끼우고 있음에도 고속에서 전혀 불안하지 않았습니다. 변속기의 역할도 큽니다. 기어비가 촘촘하고 변속 속도는 빨라 저회전 영역에서 강점을 보여주는 디젤 엔진과 궁합이 좋습니다. 1단 저속의 울컥임이 없는 것도 마음에 듭니다.
브레이크 시스템은 영국차답게 훌륭합니다. 차가 밀리지 않고 운전자가 원하는 위치에 정확하게 세울 수 있습니다. Nosedive 혹은 brake steer 현상이 두드러지지 않고 고속에서 강한 제동이 연속해서 들어가도 쉽게 지치지 않습니다. 디펜더의 브레이크 시스템이 이 정도로 혹사되는 경우는 없겠으나 powertrain과 섀시보다 over spec이라 마음이 놓입니다. 시승차라 마음껏 험로를 달려보지 못했으나 두 대가 가진 포텐셜은 느낄 수 있었는데 간단히 인상적이었던 것만 정리해보면 G바겐은 frame body의 steel spring, 디펜더는 모노코크의 에어 스프링입니다. 하드웨어는 G바겐이 오프로드에 보다 적극적입니다. 섀시가 뒤틀릴 정도의 경사를 타도 실내에서 잡소리 하나 나지 않습니다.
형, 좀 궁금한 게, 이 번외 이야기지만 탱크 820 있잖아.
여기에 영리한 사륜구동 시스템이 들어가 center fascia의 differential lock 버튼을 누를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탱크가 디젤인가?
극한의 상황이 아니라면 G바겐 오너는 저 버튼을 평생 눌러볼 일이 없을지도 모릅니다.
근데 배기 소리가 진짜 멋있게 나는데.
지금 디펜더는 frame body를 사용하지 않았다는 사실에 마니아들이 등을 돌렸죠. 허나 요즘 섀시 기술이 워낙 발전해 frame body가 아니더라도 충분히 강성을 확보할 수 있는 게 사실입니다.
어,
디펜더로 차고를 최대한 올리고 험로를 달려도 섀시 강성에 아쉬움이 없습니다.
역시
오프로드 카지만 on-road 비중이 훨씬 높은 만큼 승차감을 위해 모노코크를 선택한 랜드로버가 현명해 보입니다.
탱크에도 배기 소리가 진짜 멋있게 나면은
또한 디펜더는 진흙탕에 빠져도 쉽게 탈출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대로 갖다 써도 우리나라에서도 멋있는 <laughs> 차를 다시 뽑을 수 있지 않나.
실제로 촬영을 하다 깊은 진흙에 디펜더가 박혔는데 터레인 모드를 진흙으로 설정하고 steering wheel로 이리저리 몇 번 휘저으니 쉽게 나올 수 있었습니다.
너무 멋있는 차. 그 생각을 참.
장담할 순 없지만 다른 차였으면 보험사에 전화해야 했을 것입니다. 두 대는 라이벌이 아닙니다. 군용차로 시작했다는 공통 분모가 있지만 타깃이 다릅니다. G바겐은 사람들의 시선 강탈을 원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입니다. 반면 디펜더는 자연과 밀접한 취미생활을 가지고 있고 실용성과 디자인 모두를 추구하는 꼼꼼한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모터매거진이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